오늘 저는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가 언어를 다스려야 삽니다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의 친동생 야고보가 이 글을 적었습니다. 그가 인생을 살면서 깨달은 것이 있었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입술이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선생된 자들아, 선생 되려고 하지 말아라. 이 말은 뭐냐면 주의 종, 목사님, 교사 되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우리 목회자들은 가르치는 사람들을 말을 많이 하는데 말이 많아서 실수할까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딱딱딱딱 이랴 이랴 말에다가 재갈을 물리는 것은 말을 많이 하지 않고 집중해서 달릴 수 있도록 배려한 것이죠. 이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은요, 자칫 잘못 제 설교를 들으면 셀프 리더십이라든가 코칭을 강의하거나 또는 자기 성장 같은 거 강의하시는 분들이 하는 말하고 다를 게 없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 위에 언어를 쌓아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할 때 인간을 창조하려는 믿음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자 빛이 일어나는 것처럼 천지 창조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습니다. 믿음 위에 말씀을 선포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금식을 하십니다. 배가 고픕니다. 그때 마귀가 와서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냐? 돌덩어리가 변해서 떡덩어리가 돼봐라. 마귀는 항상 입술로 우리에게 거짓 증거를 하고요, 변명하게 하고요, 의심을 주는 것이죠. 그때 우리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뭐로 살아요? 말씀으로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기독교에서 이야기하는 언어는 철저히 믿음 위에서 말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어떻게 해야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말을 잘하고 이 언어를 통하여 살아나는 기적을 체험할까요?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실까요? 항상 천국의 언어로 통역해서 말하십시오. 항상 천국의 언어로 통역해서 말하십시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통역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천국의 언어로 통역해라고 하는데 천국의 언어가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해 볼까요? 사랑. 사랑입니다. 그리고 축복하는 말이에요. 우리 입술에 말이 나가서 우리의 인생을 만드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대로 축복이 돌아오는 것입니다. 사랑의 말을 나눈 대로 사랑의 말이 돌아오는 거예요. 마지막 결론 세 번째입니다. 이게 사실 결론 같은 가장 중요한 대지인데요. 희망의 말씀을 입술로 선포하십시오. 시작. 희망의 말씀을 입술로 선포하십시오. 기독교는 희망입니다. 이 성경에 보면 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 입에서 나오는 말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대뇌 학자들의 견해입니다. 말이 뇌세포에 구십팔 퍼센트 영향력을 끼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법이 뭐냐면 희망의 말씀을 계속 계속 선포하십시오.
주구장창 희망을 노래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십니다 라고 선포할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한번 저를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나는 말로 믿음을 풀어놓겠습니다. 시작. 나는 말로 믿음을 풀어놓겠습니다. 나는 항상 천국 언어로 통역해서 말하겠습니다. 나는 항상 천국의 언어로 통역해서 말하겠습니다. 나는 희망의 말씀을 입술로 계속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희망의 말씀을 입술로 계속 설교하겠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서 한 주 뒤에 만날 때는 수많은 간증과 은혜 가지고 다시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